자, 가스버너를 샀습니다. 이게 불인이 너무 가운데 집중이 돼서 화력이, 이걸 한번 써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하나 샀죠. 이렇게 해서 가방까지. 그래서 요거를 가스를 넣어야 되는데 이걸 여기다 놓고 가방에다가, 이게 용량 체크하는 게 없어가지고 이 블로그 보니까 이 가스 잔량을 이렇게 무게로 측정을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충전을 하고 오면 이렇게 표시 라벨을 붙여주더라고요. 빈 용기일 때 6.3kg, 가스 무게 3kg, 총 무게 9.3kg 이렇게 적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6.3kg 가까이 되면 충전을 한번 해야 돼요. 근데 이게 뭐 한 8kg 남았는데 충전해 주세요 하면 그 비용 이제 6,000원을 다 청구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 6,000원 하는 곳도 있고 7,000원 하는 경우도 있고, 저는 이제 안산 충전소에서 이제 충전을 했는데 저기 별내 충전소는 7,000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안산은 6,000원 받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1회 충전할 때 6,000원인 겁니다. 뭐 그 용량에 따라서 이렇게 받으시는 게 아니고, 예. 그래서 최대한 많이 쓰고 가야 이제 좀 비용이 덜 들겠죠. 자, 가스를 완충하고 통째로 중량을 재보니까 11.1kg 나오네요.
107배.
자, 이걸 가지고 드디어 1박을 하고 왔습니다. 자, 얼마나 썼을까? 저울에 한번 달아볼게요. 10.7kg 나오네. 1박을 하고 왔는데 10.7kg. 완충을 하면 가스통만 재게 되면 9.3kg인데 이제 가방까지 이렇게 통째로 중량을 재면 11.1kg입니다. 그러니까 가방하고 위에 버너하고 한 1.8kg가 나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11, 저희가 통째로 쟀을 때 11.1kg였는데 지금 1회 캠핑을 하고 왔는데 10.7kg죠. 그럼 이제 0.4kg를 쓴 거죠. 0.4kg를 쓴 건데 가스가 3kg짜리니까 이제 4로 나누면 4, 7에 28, 한 7번? 7번 정도 쓸 수 있다고 이게 계산이 나오죠. 근데 좀 더 쓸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이번에 조금 적게 썼거든요. 조금 더 쓴다고 치고 한 0.5kg 쓴다고 그러면 한 캠핑을 한 6번 정도, 5번, 6번 정도 갔다 오면 이제 완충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이제 계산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제 비용을 환산을 해보면 저희가 이제 0.4kg를 쓰고 왔는데 이제 측정 오차도 있고 하니까 한 0.5kg 썼다고 보고 3kg에 6,000원이니까 키로로 나누면, 키로로 환산을 하면 키로에 2,000원이죠. 2,000원이면 저희가 0.5kg 썼다고 치고 그러면 이번 캠핑에 가스는 1,000원 정도를 사용을 하고 온 거죠. 그러면 저희가 이제 부탄가스나 이소가스 썼을 때보다 엄청나게 이제 경제적으로 비용이 많이 절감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부피가 엄청 클 줄 알았는데 그렇게 크지는 않고 이제 좀 이제 기존에 들고 다니던 것보다 이제 부피가 있죠. 있는데 제가 한번 써본 결과로는 이만한 버너가 없는 것 같아요. 비용적으로나 조금 이제 다른 거에 비해서 이제 큰 거지. 지금 이렇게 보면 워터저그랑 좀 크기가 비슷비슷하거든요. 약간 비슷비슷하죠. 조금 이제 버너가 있어서 높은 건데 이 워터저그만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구입하시려고 검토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구입하실 때 좀 참고가 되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